사주가 안 좋다는 말을 들으면 정말 인생이 불리해지는 걸까요? 사주를 보다 보면 누구나 한 번쯤 이런 말을 듣게 됩니다. 재물운이 약하다. 관계운이 험하다. 인생이 편하지 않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사람들은 마음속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럼 나는 원래부터 불리한 인생이구나. 아무리 노력해도 한계가 있겠구나. 하지만 명리는 사주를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사주가 안 좋다는 말은 인생이 망한다는 뜻이 아니라 인생의 방향이 분명하다는 뜻에 가깝습니다. 사주가 안 좋다고 불리는 사주들의 공통점은 대부분 편하게 흘러가지는 않지만 대신 선택의 결과가 매우 분명하게 드러난다는 점입니다. 즉, 잘못 가면 바로 막히고 맞게 가면 생각보다 빠르게 풀립니다. 사주가 안 좋아도 괜찮은 첫 번째 이유는 사주가 인생의 상한선을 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해합니다. 사주가 좋으면 잘 살고 사주가 나쁘면 못 산다고. 하지만 명리에서 사주는 결과를 정하는 도구가 아니라 조건과 방향을 설명하는 지도입니다. 사주가 좋다는 것은 가능성이 넓다는 뜻이지 반드시 잘 산다는 뜻은 아닙니다. 반대로 사주가 안 좋다는 말은 선택의 폭이 좁고 실수가 빨리 드러난다는 뜻일 뿐 인생의 깊이나 의미가 줄어든다는 뜻은 아닙니다. 사주가 안 좋아도 괜찮은 두 번째 이유는 자기 사주를 아는 순간부터 인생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사주가 편한 사람은 자기 흐름을 몰라도 어느 정도는 흘러갑니다. 하지만 사주가 까다로운 사람은 자기 흐름을 모르면 같은 실수를 반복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주가 안 좋다고 불리는 사람들 중에는 자기 사주를 이해하는 순간 인생이 급격히 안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해야 할 선택과 하지 말아야 할 선택이 훨씬 분명해지기 때문입니다. 사주가 안 좋아도 괜찮은 세 번째 이유는 사주가 험할수록 인생의 밀도가 깊어지기 때문입니다. 사주가 편한 사람은 인생이 부드럽게 흘러가기도 하지만 자기 자신을 깊이 들여다보지 않아도 됩니다. 반면 사주가 안 좋다고 불리는 사람들은 선택 하나에 따라 삶이 크게 흔들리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자기 자신을 더 자주 돌아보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사람은 자기 기준을 세우고 관계와 돈과 일을 대하는 태도를 더 단단하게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명리에서는 험한 사주일수록 후반 운이 단단해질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사주가 안 좋아도 괜찮은 네 번째 이유는 운은 고정되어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주는 태어날 때의 구조이고 운은 평생 동안 계속 움직입니다. 같은 사주라도 어떤 사람은 운을 거스르며 살고 어떤 사람은 운을 타며 삽니다. 사주가 안 좋다고 느끼는 사람들 중 많은 경우는 사주 자체보다 운의 타이밍을 거슬러 살아온 경우가 많습니다. 그 타이밍을 이해하는 순간 인생의 난이도는 생각보다 빠르게 낮아집니다. 사주가 안 좋아도 괜찮은 마지막 이유는 사주가 인생을 대신 살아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주는 무엇을 조심해야 하는지, 어디에서 힘을 써야 하는지, 어디서 멈춰야 하는지를 알려줄 뿐, 결국 선택은 항상 사람의 몫입니다. 사주가 좋다는 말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된다는 뜻이 아니고, 사주가 안 좋다는 말은 아무리 해도 안 된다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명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주가 험한 사람일수록 자기 인생을 더 의식적으로 살게 되고, 그 결과 자기만의 인생을 만들어갈 가능성이 커진다고. 만약 사주가 안 좋다는 말을 듣고 마음이 무거워졌다면 이렇게 생각해도 괜찮습니다. 이 사주는 나를 막으려고 있는 게 아니라 나에게 맞는 길을 알려주기 위해 있는 구조라고. 사주는 불안의 이유가 아니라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기준을 이해한 순간부터 사주가 안 좋다는 말은 더 이상 인생의 족쇄가 아니라 인생의 방향 표지판이 됩니다.